동점골이 나온 이후에 손가락질을 딱 합니다. 처음에 포덴스랑 같이 막 좋아하다가 반대편에서 혼자 있는 황희찬 선수를 딱 지목하면서 너야 너가 정말 잘한 거야. 너가 우리 희망이 된 거야 라면서 딱 의미심장한 눈빛을 보내면서 딱 서로 포옹을 하는 모습이 포착이 됐거든요. 이렇게 황희찬 선수가 막 입단해서 적응을 해야 되고 여러 가지로 낯설 수도 있고 뭐 그런 상황인데 뭐 사실 울브스 TV가 공개한 화면들을 봐도 황희찬 선수가 굉장히 잘 적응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었거든요. 지금 이 장면이 황희찬 선수를 얼마나 울브스 선수들이 좋아하고 잘 대해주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 아니었나 싶고요. 또 후반전 도중에는 잠깐 경기가 중단됐을 때 브루노 라지 감독이 선수들을 불러 모아서 지시를 하는 모습이 포착됐는데 포덴스 선수가 황희찬 선수에게 따로 움직임에 대해 얘기를 하면서 우리 세계 맞춰보자 하는 모습이 포착이 됐거든요. 황희찬 선수가 뭐 사실 이제 유럽 생활을 오래됐기 때문에 독일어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고 여러 가지로 소통에도 문제가 없고 또 굉장히 활달한 성격을 통해서 울브스 선수들과 친해졌다는 것을 보여줄 수가 있었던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 2대2 동점 상황인 후반전 로셀소와 교체되면서 손흥민 선수가 측면 공격수 역할을 했고요. 손흥민 선수가 투입되면서 마침내 황희찬 선수와 맞대결 그라운드에서 성사가 됐습니다. 기성용 선수가 떠난 이후 거의 2년여 만에 잉글랜드 무대에서 한국 선수가 맞대결이 펼쳐졌는데 멀리 거슬러 올라가면 토트넘 시절에 이영표, 맨유 시절 박지성 두 선수가 맞대결을 펼치면서 박지성 선수가 이영표 선수의 공을 뺏어가지고 골을 만들었던 그 장면에 지나가면서 손을 탁 마주치는 그 장면들이 생각날 텐데 그 이후에도 많은 한국인 선수 간의 맞대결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 흐름이 손흥민, 황희찬으로 이어지게 됐는데요.
맘마 달래.
두 선수 짧은 시간이지만 양보 없는 대결 펼쳤고요.
맘마.
손흥민 선수는 투입과 함께 날카로운 크로스 패스로 케인 선수의 헤더 슈팅을 끌어냈고 사실 이 골이 들어갔더라면 3대2로 토트넘이 이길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찌 보자면 골키퍼 존 루디 선수가 반사적으로 의도하지 않았지만 공이 와서 맞았을 정도로 손에 딱 맞고 슈팅이 막혔어요.
알았어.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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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너무나 날카로운 크로스 패스였기 때문에 보면서 눈이 딱 벌어지는 느낌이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경기 끝난 이후 영국 언론에서도 손흥민 선수의 이 크로스 패스를 높게 평가하면서 교체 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평점 7점이 높은 점수를 줬습니다. 이브닝 스탠다드가 손흥민 선수에게 평점 7점을 주면서 토트넘이 무너질 수 있다라는 위기를 느낄 때 손흥민이 발판이 되어줬다라고 높게 평가했고요. 케인에게 크로스 패스로 좋은 기회를 만들었고 왼쪽 측면에서 정말 위협적이었다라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토트넘 팬사이트인 스퍼스 웹에서도 평점 7점 줬는데요. 후반전에 케인의 골 결정은 위협적인 모습을 보였고.